이 영상에서는 부스터샷 클리어에 대한 내용만 담겨 있으며 부스터샷을 배운 뉴비는 정박자 플레이를 할 수 있지만 정박자로만 했던 고인물은 부스터샷을 배우기 힘듭니다. 부스터샷이란 한 박자를 두 박자로 쪼개 연타함으로써 생기는 판정 delay를 이용해 박치들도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이다. 영상을 보며 계속해서 따라해보자. 눈치가 있는 꼬맹이들은 알아챘겠지만 요령은 간단하다. 막 누르면 된다. 이 영상에서는 부스터샷에 필요한 4가지 기본기를 설명해 줄 것이다. 일반, 딸딸딸, 가속, 초가속. 이 4가지를 배우고 나면 당신도 이제부터 뉴비가 아니다. 영상을 보며 계속해서 따라해보자. 당신의 박자 감각을 믿지 마라. 그냥 막 눌러라. 과부하가 뜬다면 조금만 느리게 눌러라. 그게 요령이다. 딸딸딸! 딸딸딸! 딸딸! 딸딸딸! 딸딸딸! 딸딸! 60도 이하로 빠르게 꺾이는 구간에서 쓴다. 일반보다 1.2배속 빠르게 누르면 된다. 당신이 낼 수 있는 최고 속도로 누르면 된다. 과부하가 뜨면 조금만 천천히 누르면 된다.